섬진강을 끼고 있는 수려한 자연환경 덕분에 관광업은 물론 농업도 발달한 전라남도 곡성. 전국 제1의 토란 주산지로도 유명하고 동남아로 수출하는 딸기도 일품이지만 곡성의 가장 큰 자랑은 쌀이라는데요. 3년 전 이 사실을 모른 채 영화 곡성만 보고 이곳에 귀농. 땅 1000평 중 500평의 축사를 짓고 소를 키우기 시작한 부부가 있습니다.
뒤에서 밀어줘.
발차기 할 것 같아. 야, 무서워, 난 근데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아, 얘 너무 힘세다. 어메.
얘 잡고 있어.
소는 내가 키워보겠다며 겁없이 축산업에 뛰어든 아내 보라 씨.
됐나, 이 정도? 나를 뼈가 어디 있냐? 없어.
아,
느껴지지 않는다고, 지금. 원래 뻘쩍 튀어나와 있잖아.
하지만 3년째 제각 작업 하나 쉽지가 않답니다.
진짜 얘 불가능할 것 같은데,
빨리 하라고.
아니, 없다고.
아, 왜 여기 있잖아.
어디? 아, 여기 있네.
태어난 지 1, 2주 사이 송아지 뿔이 자라지 못하게 약을 바르는 제각 작업.
좀 안 느껴진대, 얘는.
아, 근데 씨.
맞아? 맞아?
어.
얘 장난 아닌데? 아, 빨리 줄게, 빨리 줄게. 됐어, 됐어.
야, 가자. 다음 놈 잡으러 가자.
소들이 서열 싸움하다 서로를 다치게 할 수도 있어 꼭 필요한 작업이라는데요.
또 시작해. 얘 봐봐. 얘는 딱 느껴져.
아, 암놈이 확실히
그러니까 뿔이 얘는 확실하게 딱 있는데 이렇게 봐봐. 딱 느껴지잖아.
암놈 장난 아니네. 너무
제가 유독 심하네. 제가 유독 심하지 않아?
제가 힘이 좋아서 그렇지. 초보다 보니까 항상 좀 힘든 것 같아. 잘하시는 분들은 보면은 그냥 이렇게 둘이서 하지도 않고 혼자서 그냥 딱 묶고 그냥 편하게 하시더라고요.
잘, 근데 너무 떼꽁하게 했나? 뭔가 테이핑이 너무 막 너무 타이트한가?
괜찮아. 어차피 내일 아침에 떼면
아니, 원래 근데 저렇게 발광을 안 했거든? 그 소들이 또 성격이 다르지?
작년에 완공된 축사에서 소를 키우고 있는 부부. 귀농할 때부터 높은 층고의 쾌적한 축사를 짓고 싶었다는데요. 바람대로 천장을 열고 닫는 개폐기까지 구축한 축사. 이곳에서 부부는 소 60두를 키우고 있습니다.
얘가 28일 날 나, 28일 날.
얘가 7월 28일이에요?
얘가 제일 빨라.
근데 얘가 여기서 좀 막내급이야. 그래서 힘이 좀 약해.
야, 7월 28일 나면은 이제 만삭인데.
그러니까 18935하고 같이 놓으면 될 것 같거든. 18935도 힘이 좀 약하거든요. 이렇게 바꾸자.
아, 얘네는 상관없지만 나는 애기 난 애들은 혼자 독방에 줬으면 좋겠어.
와.
공간이 한정돼 있어 출산 임박한 소에게 독방을 내줄 수 없는 상황. 최선의 방법은 온순한 소무리에 넣어주는 거랍니다. 출산까지 이곳에서 할 수 있게 말이죠.
쟤야? 쟤 나가는 거야? 우와. 오. 그럼 여기에 넣는다는 거 아니야, 한 마리를? 아, 여기 잡고 있어.
한 마리 제일 먼저 정리하고.
나 잡고 있어? 아, 무섭다고! <laughs>
나와, 일로. 일로 나와.
나오라고?
안 나와도 돼. 아, 그만 열어. 아, 열어.
아, 뭐 어떡하라는 거야? 아, 나는 밖으로 나갈래. 아, 무서워.
아, 왜 도망가.
오메. 여보! 아, 개 무서워.
얘도 서열 정리한다.
또 싸우지? 오빠, 또 싸우잖아.
서열 정리해.
소를 키운 지 3년 됐지만 아직은 소가 무섭다는 아내 보라 씨. 전쟁터에서 전우를 버리듯 도망갈 때면 남편 승기 씨는 은근슬쩍 서운해지는데요.
그래도 나도 안 했어.
아유.
밖으로 탈출했다고.
아, 다 왔어. 다 왔어.
<laughs>
나중에 위급 상황이 생기면 나만 놔두고 도망갔어요.
오빠가 됐잖아. 도망가 있어.
<laughs> 엄청, 엄청 빠르게 도망갔어. 빛의 속도로. <laughs> 에라 모르겠다 이러고서 막 여기로 막 들어가던데. 다 봤어.
그래도 한 마리 내 했잖아.
다 봐버렸어.
한 마리 내가 한 마리 내 했은 게.
아, 그래도 고생했어. 아.
위에 저기 얌전하니까 난 옮길만 하다.